악몽이 된 체리의 특별한 하루.
체리야, 이리 나와봐.
어? 엄마, 왜요?
엄마는 약속이 있어서 나가야 하는데 오늘 세린이 생일 파티 간다고 하지 않았니?
맞다! 빨리 준비해야겠어요.
잠깐만.
엄마, 왜요?
오늘 꽃가루가 많이 날려서 되도록 집에 있는 게 좋을 텐데. 마스크 꼭 쓰고 집에 와서 목욕 깨끗이 해야 한다.
아, 알겠어요.
얘가? 아참! 계란이 들어간 음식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잘 알고 있지? 아토피 피부염이 다시 심해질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해야 해.
네네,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laughs> 오늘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어? 어? 그 옷이 어디 있더라? 아, 찾았다! <laughs> 와, 예쁘다. 엄마는 이렇게 예쁜 옷을 왜 못 입게 하시는 거야? 옷이 거칠거칠해서 그런가? 몸이 좀 가렵네. 그래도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랄라랄라랄랄라. 세린이 생일 선물도 챙겼고 잊은 거 없겠지? 맞다! 마스크 안 썼다. 휴, 지금 집으로 가면 생일 파티에 늦을 텐데 어떡하지? 에이, 모르겠다. 오늘은 마스크 안 써도 될 거야.
얘들아, 생일 파티에 와줘서 고마워. 이제 먹자. 우와, 맛있는 게 정말 많아. 잘 먹겠습니다.
얼마 만에 보는 피자야. 엄마는 계란이 들어간 음식 먹지 말라고 하셨지만, 아이, 못 참겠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아하하하, 체리야, 천천히 먹어. 그렇게 맛있냐?
너무 맛있어. <laughs> 오늘은 정말 최고의 날이었어. 매일 오늘 같으면 좋겠다. 엄마, 너무 가려워요. <laughs>
체리야, 무슨 일이야? 아토피 피부염이 다시 심해졌잖아. 아휴, 이걸 어떡하면 좋아. 체리야, 울지 말고 이것 좀 봐. 앞으로 매일 목욕하고 보습제를 열심히 바르렴.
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방법과 횟수만큼 스테로이드 로션 바르는 건 잊으면 안 돼.
전에는 퓨리가 도와줬었는데, 퓨리, 나 좀 도와줘. 어? 퓨리!
체리야, 어떻게 된 거야?
왕, 나 피부가 예전처럼 다시 안 좋아졌어. 어떡하면 좋아?
휴, 네가 엄마 말씀만 잘 들었어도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야.
그러지 말고 다시 아토피 피부염이 낫는 방법을 알려줘.
아토피 피부염이 나으려면 아토피 괴물들을 물리쳐야 해. 네 몸속에 들어온 아토피 괴물들 때문에 몸이 계속 간지럽고 긁고 싶은 거야.
아토피 괴물?
그럼 아토피 괴물들을 불러볼까?
뭐? 어?
토피토피 꽁꽁! 아토피 괴물 나와라, 야! <laughs> 채, 퓨리, 날 다시 불러낸 걸 후회하게 해주지. 내 공격을 받아라! 아!
퓨리, 괴물을 물리칠 방법도 알려줘야지.
너는 이미 알고 있어.
어?
너희 엄마가 해주신 말씀을 생각해봐.
꽃가루가 심하면 마스크를 꼭 쓰고 집에 돌아오면 빨리 목욕해야 해.
마스크 꼭 쓰고 집에 와서 목욕 깨끗이 해야 한다.
그렇지.
어? 아무렇지도 않잖아.
내 공격이 통하지 않는다니.
이번엔 내 차례다. 두두두두두두. 우우우.
내가 넘어갈 줄 알아? 에이, 받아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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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엄마의 건강 도시락!
으아, 난 건강한 음식이 제일 싫다고.
으아, 다들 어떻게 된 거야?
내 공격은 필요 없어. 내 잠옷은 부드러운 면으로 만들어졌거든.
으아, 으아, 으아. 아우, 안 돼. 우리가 졌다.
<laughs> 퓨리, 내가 아토피 괴물들을 물리쳤어. 그런데 왜 피부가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 거지?
응? 제리야, 저기 먼지 괴물이 남았어.
아, 맞다! 매일 비누 목욕하고 보습제를 바르고 상처에는 처방받은 스테로이드 로션을 발라야 해. 으악, 난 사라지기 싫어! 어? 야호! 피부가 다시 좋아졌어!
제리야, 정말 잘했어. 이번에는 꼭 잊지 마.
알았어, 퓨리. 정말 고마워.
<laughs>
엄마!
어? 아, 얘가 아침부터 왜 이래?
엄마 고마워요. 사랑해요.
어?
<laughs>
<laughs>